광주에서는 주식 코인 손실금 있으면 그중 일부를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변제율 자체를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라고 하니까 주식 코인 때문에 회생하는 분들은 사실상 광주에서는 원금을 거의 대부분 다 갚아야 통과되는 걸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요즘 전국 회생법원들의 추세와는 좀 동떨어진 부분이긴 해요. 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티비 김민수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광주지방법원 개인회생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광주법원은 광주랑 전남 지역 개인회생 사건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광주 인구가 약 한 백사십만 명, 그리고 전남 인구가 백팔십만 명 정도 되니까 대략 삼백이십만 명의 회생 사건을 담당하는 법원이라 할 수가 있어요. 광주지방법원도 대전, 대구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회생법원 개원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광주 전남 지역에서 개인회생 진행 중이거나 또는 준비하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광주지방법원 최근 삼 년간 개인회생 개시율과 최종 인가율을 살펴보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개시율이 칠십오 점 삼 퍼센트로 전국 십오 개 회생 담당 법원 중에서 십사 위였다가 이십삼 년에는 칠십오 점 육 퍼센트로 십오 위로 꼴찌, 이십사 년에는 칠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십사 위였습니다. 최종 인가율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전국 십사 위였다가 이십삼 년에는 육십육 점 사 퍼센트로 십삼 위, 이십사 년도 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 십삼 위였습니다. 순위가 삼 년 연속 전국 거의 최하위였는데요. 전국 평균 개시율 인가율과 비교해볼 때 수치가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낮았어요. 구체적인 실무 특징들을 보면요. 개시율과 인가율이 이야기해 주듯이 광주지방법원은 개인회생하기가 정말 힘든 법원입니다. 일단 금지명령부터 받기가 좀 어려워요. 요즘 대부분의 법원들이 금지명령은 웬만하면 다 해주는 경향인데 광주는 안 그렇습니다. 최근 채무 비율이 높거나 변제율이 낮으면 금지명령부터 잘 안 해줘요. 실제로 저희 사무실에서도 전국 법원 중에 유일하게 광주에서만 금지명령 인용률이 칠십 퍼센트였어요. 다른 법원들의 경우 인용률이 거의 구십오, 백 퍼센트인 거랑 비교하면 정말 낮은 수치입니다. 청산가치 관련해서 배우자 명의 재산은 거의 기계적으로 이분의 일을 채무자 재산으로 반영하라고 합니다. 심지어 배우자가 증여받은 거라 가지고 채무자 기여도가 별로 없는 재산이어도 무조건 이분의 일을 채무자 청산가치에 포함시키라고 해요. 이 부분 관련해서는 광주법원이 아마 전국에서 가장 엄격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주식, 코인 손실금 관련해서도 전국에서 가장 까다로워요. 이거 관련해서 보정명령이 어떻게 나오냐? 광주지방법원은 과소비, 도박, 주식투자, 가상화폐 등으로 인한 채무 증대는 변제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전제로 시행하고 있으므로 만약 이에 해당하면 변제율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하는 걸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식으로 보정이 나와요. 광주에서는 주식 코인 손실금 있으면 그중 일부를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변제율 자체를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라고 하니까 주식 코인 때문에 회생하는 분들은 사실상 광주에서는 원금을 거의 대부분 다 갚아야 통과되는 걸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요즘 전국 회생법원들의 추세와는 좀 동떨어진 부분이긴 해요. 서울이나 수원, 부산 회생법원에 있는 변제기간 단축 같은 것도 광주에서는 시행되지 않고 있고요. 최근 채무 관련해서도 다른 법원들이 대개 직전 일 년치 자료를 보는데 광주는 기본이 과거 이 년치고 이 년 넘어서 대출받은 내역도 구체적으로 소명하라는 보정도 자주 나옵니다. 게다가 최근 이 년 이내의 채무가 총 채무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대환대출 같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회생이 기각될 수 있다는 경고성 보정이 나오기도 합니다. 은행 입출금 내역이나 신용카드 사용 내역도 원칙적으로 신청 직전 이 년치를 보는데요. 서울이나 다른 법원들이 보통 신청 직전 일 년치 보는 거에 비해서 기간이 두 배로 더 깁니다. 이 기간이 길면 길수록 문제되는 부분이 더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소명해야 될 게 많아지고, 그러면 그만큼 회생 통과가 어려워지는데요. 이게 기간만 긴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법원들이 통장 입출금 내역 같은 경우는 백만 원 이상, 신용카드는 오십만 원 이상 내역만 소명하라고 하는데 광주는 거기에 대해서 통장 입출금 내역은 이 회 이상 또는 정기적으로 출금된 거는 오십만 원 이상, 이것도 소명하라고 하고, 카드는 가끔 이십만 원 이상 사용한 내역까지도 소명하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전국에서 광주가 가장 깐깐하다고 보면 될 거예요. 보험료 납부와 관련해서는 월 가용소득과 월 보험료를 합산한 금액의 삼십 퍼센트가 넘는 보험료에 대해서는 생계비를 조정하여 가용소득을 수정하라 라는 식의 보정이 나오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내가 내는 변제금에 비해서 월 보험료가 높으면 변제금을 더 올려라는 거예요. 소득은 낮은데 몸이 아파서 기존 보험을 정리하기 힘든 분들은 이것 때문에 월 변제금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보정은 채무자한테 너무 가혹하다 보니까 요즘은 다른 법원에서 잘 안 나오는 추세인데 광주에서는 아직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광주지방법원 개인회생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최근 삼 년간 평균 개시율, 인가율 수치만 봐도 광주가 얼마나 회생하기 힘든 곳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보정의 난이도만 놓고 보면 아마 전국에서 가장 어렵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금지명령부터 시작해서 개시결정, 인가결정을 받기가 어려우면 그만큼 그 지역 주민들이 회생이란 제도를 이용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광주의 경우 이천이십육 년도에 회생법원 개원을 준비하고 있는데 회생법원이 생기고 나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개선이 되어서 광주를 비롯한 전남 지역 주민들이 회생을 통한 혜택을 더 많이 받기를 기원합니다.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